비엔티엔 아닌데 시장에서 여기 떡볶이를 팔아요. 오늘 1일 알바를 해보려고 왔습니다. 여기 사모님이 아 너무 안 나오셔가지고 한참 기다렸네. 사모님 한참 기다렸어요. 왜 이렇게 안 오셨어요? 이렇게 최고 매출을 한번 올려볼게요. 오늘 어? 최고 매출 도전 까리 응, want 리 o 리꼬리 t r 원티 프라이 프라이. h 야 e 야 h 야 오케이. 어, 떡이 네. 지금 오늘 알바하고 있어요. 네, 알바해요. 어. 어. 아, 맛있다? 콜리푸드! 콜리푸리푸드 콜리푸드! 리푸드 콜리푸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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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리이 콜리푸드! 콜리푸드리리 장군 잘 되죠? 역시 장군 잘 되죠 사장님. 네. 이아니죠 대가. 한국만 당이 한국말 꼬리. 그럼요. 아그러면몸 이벤트. 여기가. Thank you. t h a 리 k you. Thank you. Thank you. 드 h 리푸드 you. Thank y o o <laughs> 떡볶이 떡볶이 꼬리푸드꼬리푸드꼬리푸드 코리 꼬리 코리푸드 떡볶이야 그리푸드어 점프 완전 잘돼 재밌네 너무 내일도 와이요는데 이거 응? <웃음> <웃음> 꼬레 꼬레 떡볶이 꼬레 꼬레 오리떡볶이 very good. try try 오리토키 you want try? 나 오뎅. 오뎅. 오뎅 오뎅 맛. 어지간해. 그래도. 이거 끈나. 아우 레오 유튜브 코리아에 데뷔 했어. 토복이? 오케이 오케이. 어 장사 잘하고 있어 나. 안 very g o o 야. 사진 찍었는데? 사진 같이요. 아아 오케이 오케이. 1 2 3 1 2 3 오케이 땡큐 음 땡큐 알로 만떡마 김치 넣어 너무 감사합니다 떡볶이 떡볶이 한국 한국 떡볶이 한국 떡볶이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한국 떡볶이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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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볶이 떡 많이. 떡 많이. 떡. 어? 떡말 예, 떡을 네. 많이. 네. 오뎅 말고 떡을 많이. 주세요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어. 라오스 어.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 저요 이제 5일 차입니다. 한달 있습니다. 한 달. 어, 달. <laughs> 네한 달이요. 어. 이름 한 번만 다시. 라오스 한세 가족. 아, 네. 네. 네, 선생님 다시 어. 찾아와서 안녕하세요. 또 안녕하세요. 해주셨어요. 안녕하세요. 해주셨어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. 네. 그래, 리레또푸이 꾸레, 꾸레 또 푸기. 오 thank you thank you Up have side. a good day yeah. 아 오케이, 땡큐! 땡큐! 사이드사이드이 땡큐. 사이이드사이드사이드사이드사이 이즈리아아콜리 food. Food. You want to t 콜콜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와! 리안도 볶이. 한국 쿨리안도 볶이. 코리안 퓨. Have you e v e 어? 먹어도 맛있어. 어, 이스라엘에서? 맛있어. 코리안 떡볶이, 코리안. 이양다이 떡볶이? 아, 우리 안녕. 밥자이드 이거, 이것도 몇개 없는 게 괜찮아요? 네. 됐어, 오키이 코리안 떡볶이 맛있어요. 엄청 맛있어. 쎄, 쎄, 쎄. 코리안 떡볶이 맛있어요. 맛있어, 코리안. 야, v e 안녕. 안녕하세요. 맛있어, 코리안 e a 이코리 o k i e k o 오케이 n cookie. You know, 장사 y 박 k a 요 i 마롱 o i n g to eat. I'm to a n g to eat. i t a 한국 음식이에요. 이거 외국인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 음식이기도 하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되게 즐겨 먹는 음식. 니하오. 아, 니하오. 谢谢.谢谢. 어, 워피아오량. 워피아오량. 아, 니하오 漂亮. Yeah, t h 오 n k you. 야, 워피오량谢谢.谢谢.谢谢. 덕후김. 덕 กินยุ้ยใสค่ะนี่สเราอยังาอดเลยอสวยแล้วเนี่ยโอ้มีใบชิปพันบ่ใบชิอุ้ยขยำบ่

진짜 오늘 진짜 많이 팔았거든요 선생님 얘기해 주세요, 사장님. 나 오늘 매출? 오늘 잔 팔았어요. 최고 아니야? 최고 세고. 아, 최고 고맙습니다. 매출. 돈 많이 제일 많이 벌었죠, 지금. 제, 제일 많이 벌어요, 오늘. 그니까감니다 너무 갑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. 감사합니다. 오늘 그래서 이제 다 장사 이제, 이제 끝나고, 끝나고. 끝나고 이거 우리 가지 가서 먹고 이제 네. 여기 서, 사모님 집에 가 가지고 제육볶음에 소주 한잔 하기로 했어요. 네. <laughs> 너무 시간 진짜 금방 가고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라오스 분들 너무 친절하시고, 다, 내가 한국말로만 하니까 재밌게 다 봐주셔가지고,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오늘 많이 벌어가지고, 너무 뿌듯해요. 가서, 제육볶음에 소주 한잔하러 갈게요, 저는. 안녕. 리사! 리사